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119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속이 편안해지는 하루 루틴, 소화를 돕는 아침 습관 BESTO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침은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특히 아침에 어떤 습관을 가지느냐에 따라 소화 건강뿐만 아니라 하루 전체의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아침 시간에 실천하면 소화력을 높이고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5가지 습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침은 우리 몸이 밤새 쉬고 난 후 다시 활력을 되찾는 시간입니다. 이때 올바른 습관을 들이면 장이 활발히 움직이고 소화가 원활해지는데요. 반대로 잘못된 아침 습관은 하루 종일 속이 더부룩하거나 불편한 상태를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5가지 아침 습관은 소화를 돕는데 큰 효과가 있는 방법들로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1. 기상 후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장 운동을 자극하고 몸을 깨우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물은 위와 장을 부드럽게 데워주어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차가운 물보다는 따뜻한 물이 몸에 부담을 덜 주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아침, 정말 간단하지만 강력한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2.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장 깨우기. 아침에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스트레칭은 장 운동을 활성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 자세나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동작 같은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면 복부 근육이 자극되고 장이 활발히 움직입니다. 5분 정도만 투자해도 속이 한결 편안해질 거예요. 3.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한 아침 식사하기. 아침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라고 하죠. 특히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선택하면 소화에도 좋고 에너지도 오래 유지됩니다. 예를 들어 오트밀에 견과류와 바나나를 곁들이거나 통밀 토스트 위에 삶은 달걀과 아보카도를 얹어 드시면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이런 식사는 장 건강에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4. 천천히 먹고 잘 씹기. 아침 식사를 할 때는 천천히 먹고 음식을 충분히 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을 잘 씹으면 침 속의 소화 효소가 충분히 분비되어 위와 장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한 입당 최소 20번 이상 씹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또한 식사 중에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멀리하고 음식 자체에 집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5. 짧은 산책으로 하루 시작하기. 아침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은 소화를 돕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걷는 동안 복부 근육이 자극되어 장 운동이 더욱 활발해지는데요. 1015분 정도의 산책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햇살 아래에서 걷는 것은 비타민 D를 생성하고 기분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아침 습관 어떠셨나요? 모두 어렵지 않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이죠. 하지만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소화 건강뿐만 아니라 하루 전체의 컨디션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건강한 삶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속이 편안해지고 몸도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